아이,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알겠다. 어, 이제 보스인가? 그렇지, 위스피우드 첫 번째 대망의 보스. 어. 공기포로, 아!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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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은 거냐, 방금. 아이고, 이거 가까이 붙어야겠다. 이 녀석의 얼굴에 맞으면 아프니까 조심해야겠어. 아, 바로 끝낼 수 있었는데 한 대 맞아가지고 공격 타이밍 놓친 게 좀 아쉽네. 여기 있어야 안 맞지? 끝! 오케이. 위스피우드 컷. 자, 이 별을 먹으면은 커비가 분신을 만들어서 춤을 춘다. 시리즈 전통이지 아주 그냥. 컷. 어우, 드디어 로로로 라라라지 얘네. 아, 오랜만에 본다 니들. 로로로 라라라. 오케이, 라라라 컷. 아마. 아이고, 이렇게 때리면 되지. 컷. 라라라 로로로 컷. 아이, 쉽네 역시. 이거 뭘까? 오, 뭐야? 오, 뭐야? 이 녀석 카브라 아닌가? 어, 저 진짜 탄막 슈팅 게임이 돼버렸어. 아, 아파. 오, 돌진하겠지. 얘랑 그 같은 사선에 있으면 아파. 조심해야 돼. 오케이. 아, 이거 깬, 깬 거야 이게? 아, 얘가 보스네? 오케이, 보스다. 우, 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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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못 뺏고. 아야. 이동하자마자 바로 저 패턴 피해주고. 몹을 뱉어. 아, 왜 안 뱉어? 오케이. 사거리가, 그리고 빔 계열 사거리가 엄청 길다. 아, 맞으면서 때려.
아이씨! 이게 아닌데. 아, 점프 막 먹고 난 다음에 점프 뛰면은 안 되네. 무조건 피하고 난 다음에 해야겠는걸? 오케이, 그냥 움직이는 거. 아래로 오는 게 아니라. 아, 또 또. 죽어라! 크래코 컷! 좋았어. 뭐지 여기는? 딱 봐도 보스러시인가? 오케이. 오우, 가, 간신히 살았네. 이제 디디디인가? 여기로 가야 돼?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체력 한 칸으로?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어우, 조심. 내 패턴 잘 모르는데? 오! 아! 아! 이런 씨. 어우, 그래도 여기서부터는 다행이야. <laughs> 풀피로 싸우자 임마. 아, 야, 이렇게 나오면은 좀 내, 내가 골라야지. 아, 빨아들이기. 아, 씨. 개열받네. 뒤로 뺐다가 오면은 빨아들이기고. 아, 이거 나 뛰었잖아, 점프. 오케이. 별을 줘, 별을. 아, 왜 점프를 안 해? 나 이거 마시, 먹자마자 바로 점프가 잘 안 되네. 이상하다. 그 넘어질 때마다 브금 이, 이, 이상 있는 거. 오케이. 좀 신기하네. 빨아들이기? 아니, 아니건. 오케이. 자자, 어서 별을 줘. 어서 쉬어. 내가 채팅 지금 봤네. 게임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아, 근데 얘는 점프하면서 내려 그 망치 휘두르는 그게 없어가지고 다행이다. 아, 조심. 오! 있구나! 미안! 너를 너무 무시했군, 내가. 과소평가해버렸어. 아, 오케이. 마무리! 나이스! 자, 디디디 대왕 나가! 별 다섯 개를 모았어.
이 별을 모은 이유가 뭐야 근데? <laughs> 아, 이거 이거 엔딩은 울트라 슈퍼 디럭스에서 본 거랑 똑같네. 이런 느낌이구나 역시. 따다단 따다단. Good luck. 엑스트라 모드를 할 수 있다고? 패턴이 어떻게 됐을까? 아니 고르도, 아 고르도가 닿으면 진짜 아플 텐데. 안 닿아도 조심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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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칸 닿았어. 아! 코어에 다 죽어버렸다. 아, 이, 안 돼! 이 가불기다, 이거는. 아, 아, 위 안 눌렀어. 빵빵해지지 않았단 말이야. 됐어, 점프. 휴, 드디어 깼네. 야, 여기서 목숨 몇 개 날린 거냐? 아니, 일 스테이지부터 목숨을 벌써 다 썼는데? 거의? 그니까? 아, 이거 꼬였다. 아, 먹어버렸어. 아, 이런 너무한 걸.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점프, 점프랑 동시에 가능하군. 미리 먹고 나중에 해야겠다. 어, 야, 이거는 내 실수. 아유, 간단하지 않아. 애들 이동수도 하나 빨랐다고. 이게 이렇게 되네. 오케이. 오케이, 한쪽 컷. 맞아라. 저, 저, 막 먹고. 아니, 날, 날 부른 사람 어디 갔어? 컷! 아우, 야, 오히려 위스피우드보다 쉬웠을지도? 자, 카브라는 어떻게 되었을까? 패턴이. 우와! 겁나 빨라! 아니, 내 쪽으로 쏘는데? 야, 무슨, 이거 어떻게 깨? 야, 이거 어떻게 깨냐? 아니, 무슨.
내 쪽으로 쏘는데? 거의? 돌진 선딜 거의 없고. 아, 맞았어. 아, 그래도 한 칸씩밖에 안 달아가지고 다행이다. 오, 잡았다. 어라? 생각보다 괜찮을지도? 아, 크래커다. 얘 패턴 어떻게 되는지 일단 보자. 얼마나 어려울까? 오! 아니, 뭐야 저게. 아, 왜 중앙에서 그러세요? 아, 폭탄 던져 얘는 이제. 아씨, 폭탄 때문에. 아! 야, 나 속수무 스틱으로 지금 그냥 맞았는데. 돌진 패턴만 눈여겨봐. 돌진 패턴만. 오케이, 점프. 폭탄 먹고. 오히려 주니어보다 실지도? <laughs> 반응속도 테스트. 오, 점프. 그렇지. 폭탄 먹고 공격하고 점프! 아! 위를 누르면 안 돼. 점프를 해야 된다고. 일단 근데 얘 오히려 주니어보다 실지도 몰라. 이러면은 점프. 오케이, 점프! 저 패턴만 점프로 피하면은 끝나는 녀석인데? 오히려 엑스트라에서 더 쉬워진 느낌? 이러면 나야 괜찮지. 점프! 아, 이거 왜 맞았냐. 공격을 날려서 그런지 패턴 타이밍이 꼬였구만. 점프! 점프만 잘 뛰면 돼. 어. 그 연속으로 돌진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뭐 안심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위로 날라 날아 날아. 마무리다. 클리어! 유. 디디디 대왕만을 남겨놓고 있다고. 이 녀석의 패턴 확인하는 용도로 이번 목숨을 쓰자. 아, 야, 맞네? 별에, 별에 맞아도 아파. 어. 우와. 아, 점프 뛴다. 저 해머 들고 있을 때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 느낌? 아, 이게 이렇게 되냐? 아, 쉣. <laughs> 점프로 넘어가는 게 좋을까? 오! 잡아. 오케이, 점프로 넘어가는 게 낫겠다. 아, 이게 아니대. 어, 괜찮은데, 패턴? 오케이. 아, 점프로 넘어갈 수 있었는데. 오케이. 아, 이게, 이거 말고, 아, 아. 한 칸밖에 안 나왔어. 자.
아, 이건 좀 너무, 너무하고. 아, 조작이 내 맘대로 안 돼. 맞았지? 아! 제발, 제발. 점프! 점프! 아, 야, 이거 진짜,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건 진짜 아니잖아. 아, 다 잡은 건데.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하자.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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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억까 연계 뭐냐고. 야, 개념 있네. 다쿠라이 만세. 아, 야, 이거 진짜 예상 못해, 이거는. <laughs> 아니, 나 이거 안 눌렀다니까? 아, 이상하네, 이거 진짜. 위 버튼을 누르지 않았는데 왜 자꾸 저기 나가느냐고. 으바마마마. 아, 진짜 이, 여기서 이거 하면은 무조건 맞아야 돼. 점프. 이거 아래쪽에서. 오케이. 차분하게 해. 아, 이것 봐. 왜, 왜, 왜 그러냐고. 나 이거 조작 미스 아니야, 진짜. 답답하네. 이거를 다른 사람들도 겪어봤으면 좋겠다. 분명 안 눌렀는데 지 혼자 공기빵 하는 거 보면은 답답해요. 바로 누름. 아, 그만 이제 별 좀 줘. 그만 넘어지고. 머리 안 아프냐? 오케이. 어디, 어디 갔냐? 오케이. 아, 못 피했다. 가까워서 못 피해. 아, 이게 맞아? 빨아들였는데? 오케이. 세 대, 세 대. 아, 잘못 썼다. 한 대. 이건, 이건 안 되고.
어, 나이스! 예! 깨버렸다, 드디어. 아, 디디디 대왕 나가! 너는 우리의 히어로야. 어, down, B, select를 타이틀 스크린에서 누르면은 config mode. 아무튼간에 별의 커비는 여기까지. 끝! 재밌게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